안녕하십니까, 리메이크로 돌아온 조릭입니다. 오늘의 무기는 적폐 3대장 중 무조건 들어가는 무기, 역대급으로 괴악한 전기를 가진 그 무기, 바로 미친왕의 책형 되겠습니다. 이 무기는 본작인 3의 DLC에서 처음 모습을 드러냈으며 특이하디 특이한 외형과 등장할 때부터 괴상한 포스에 이상한 전기까지 겹쳐서 사람들에게 이목을 끌었습니다. 그리고 곧 PVP판은 말 그대로 곱창이 나버렸죠. 당시 메타가 바뀌고 겨우 적폐 3대장이 나와버렸는데 이 무기는 그중 하나입니다. 현재도 유저들이 많이 상향평준화가 돼버리긴 했지만 도끼창인데도 엄청난 맞딜 능력 덕에 특대 상위용으로 쓰입니다. 외형을 보자면 진짜 독보적이다 못해 아방가르드한데 진짜로 시체를 도끼창에다가 매달아둔 모습입니다. 모션을 보자면 매우 특이한 모션으로 약공은 도끼창을 하면 디폴트로 있으면 견제용이고 강공은 후려치기로 나름 괜찮은 강공 모션입니다. 전기는 미친왕의 변덕으로 엄청난 강인도 보정 덕에 맞딜용으로 주로 쓰입니다. 2타로 이어갈 시 랜덤으로 3개 중 하나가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모션은 매우 우수합니다. 전기와 확정콤이 존재하고 맞딜도 가능해서 유용하며 도끼창 모션에다가 강공이 후려치기니까요. 다만 파열을 쉽게 당하는 모션인 게 좀 문제입니다. 이제 무기 스펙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자면 먼저 보정치는 근지신 CED로 구린내 나는 보정치를 갖고 있긴 하나 인체는 가능합니다. 특수효과 같은 거 딱히 없긴 하지만 속성으로 어둠대 130이 있어서 어둠 인체는 잘 먹습니다. 도끼창 주제에 타격이 붙어있는 거 정말 괴상하군요. 종합적인 스펙은 나쁘지 않습니다. 보정치는 좀 씹창이지만 인체는 가능하고 태생적으로 속성은 어둠으로 붙어있어서 괜찮긴 합니다. 다만 속성 비율이 애매해서 인체는 필수입니다. 그럼 이제 미친왕을 모시기 위해 불투로 가봅시다. 일단 근신 빌드로 인첸 들고 왔는데 그냥 이게 정석이라고 보면 됩니다. 상대들 직방인 듯한데 미야자키 모공털과 같은 맵에 어울리는 상대군요.
이 녀석 한 대만 맞아. 두 대.
딸피가 되니 판단이 흐려진 듯하군요. 상대는 딜욕심 덕에 쉽게 쉽게 이겼습니다. 확실히 쓰다보니 데미지는 정말 눈물 날 정도로 높은데 요즘 유저들한테 쉽게 먹히지 않는 느낌이군요. 상대는 벌검이 걸린 듯한데 짤들만 조심하면 상성상 우위입니다. 자폭이 안 먹혀서 정말 놀라게 됐지만 이겼습니다. 압도적인 똥파워가 운영을 씹어먹는군요. 오늘은 미친왕의 책형을 써봤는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꽤 괜찮았습니다. 장점은 매우 높은 데미지, 인첸 가능, 쉬운 운영, 상당한 맞딜 능력이 있고 단점은 단조로운 운영, 아쉬운 결정력, 뒤잡에 취약함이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럭키 특대 검증되는 무기입니다. 같은 도끼창의 종특으로 약한 강인도를 커버치고 덕분에 parry 맞딜에도 강하다는 특성이 있지만 문제는 여전히 모션이 단조롭기에 파괴가 쉽다는 겁니다. 확실히 예전에 메타를 지배하는 수준이야 했지만 이젠 유저가 많이 상향평준화 되었으니까요. 그래도 이 눈물 날 정도로 높은 데미지와 맞딜은 이 무기만의 독보적인 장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독특하면서도 독보적인 외형과 전기는 덤이고요. 그럼 오늘 영상을 봐주셔서 매우 감사하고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